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. 열흘 동안 알바를 해야 해요. 그래서 기록용으로 남기는 열흘간의 여정. 날 좋다. 당황스럽다. 까먹었다. 응. 점심이었던 것. 냠냠. 언니 나 다녀올게요. 가보겠어요. 음, 초생이 없네.
케이크 바로 안 드시면 냉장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같이 일한 언니 남친분이 사주신 거 잘 먹겠습니다. 진짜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두비두밥 두비두밥 마지막 날을 즐기러 갑니다. 두근두근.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와! 후식으로 mac and cheese랑 어제 먹다 남은 대선을 먹을 겁니다. 여러분 Happy New Year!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일 분 이틀차 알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출근 이틀차입니다. 예, 예쁘죠? 화이팅!
와우.
지에스에서 원 플러스 원 하는 거 샀어요. 오늘 저녁 일 끝나고 고생한 기념으로 팩을 해줄 거예요. 요거. 이렇게 해도 잘 보이나? 일단 요거 하고 밥 먹고 편집할 겁니다. 뿅!
고기 고기 맛있겠다. 맛있게 만들어줘요.
와, 찍었던 영상들 중에 제일 긴 것 같아요. 아직 컷 편집은 안 했는데 대략 거의 삼십 분 다 돼가는 영상? 아마 한 십오 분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네, 일 끝나고 뭐 하냐고 하는데 일 끝나고 일합니다. <laughs> 그러면 열심히 컷 편집 해볼게요.
얘 없으면 저 얼어 죽어요. 따뜻해.
이게 무슨 일인가?
<laughs> 인터넷이 안 돼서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. 왜 안 켜져요? 아, 아.
켜야 켜지죠?
정신 차려 좀 제발.
저녁도라면 학원 갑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들이랑 가방. 오늘의 야식 삼종빵집입니다. 오늘 삼 일차는 여기서 끝! 오늘의 밥 삼종빵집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옥수수빵입니다. 헤헤헤, 잘 먹겠습니다. 사 일차 재밌게 놀 거 챙겨갑니다. <laughs> 뿅! 예, 뉴진스 신곡 나왔당. 그리고 출근했다.
언니랑 놀 거 사옴. 두근두근.
날이 진짜 좋다. 근데 너무 추워요.
<laughs> 아니 왜 안 들어오고 있어요? <laughs> 대박이다.
전체적인 상차림. 와, 이런 거 처음 먹어봐.
지금은 이 차 안주 사러 가는 중입니다. 예. 빨리 와. 아, 개 무서운데? 아니, 영상을 찍는데 졸라 무섭게 뛰어와. 일마트 등장. 모둠회. 회? 응, 회. 어머, 연어 모둠회도 있어. 여기는 연어 초밥 파는 곳. 저희는 이걸 샀어요. 어? 품절. 큰일 났어요. 제가 좋아하는 게 없대요, 지금.
오늘의 아침은 라면에 요거트 넣고 뭐 넣고 먹을 거예요. 장 보러 왔습니다. 떡이 어딨지? 찾았다. 영상 편집 중인데 엄마가 떡국을 너무 많이 했다고 <laughs> 주시고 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아자. 컷편집은 얼추 다 했고요. 지금은 이제 음, 쉬러 가기 전에 밀린 일기를 적으려고 합니다. 친구가 선물로 준 온앤오프 다이어리에 적을 겁니다. 중 이렇게 생겼어요. 일기 싸보고 올게요.
같이 일하는 언니가 싸이버거 사주셨어요. 언니 잘 먹을게요. 네, 퇴근. 본원 갈 겁니다. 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 오 분. 집에 잘 돌아왔고 저는 씻고 자막을 달아줄 겁니다. 여러분 안녕. 오늘 자막 다 달아야 돼요. 어차피 십삼 분이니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, 팔월 일일 여덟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알바 갈 준비를 해볼게요. 계란 후라이랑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아가고 있는 빵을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
오늘도 버섯구이 맛있어요. 동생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삼성빵집 사와줬어요. 이걸 제일 좋아하고 이건 처음 먹어보고 이거는 하루 지났지만 먹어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얘가 먹어 먹겠습니다. 자, 자, 드디어 일월 칠일이지만 이제야 작년 십이월 막주 평일날 놀았던 거를 편집 다 했습니다. 제 인코딩하고 렌더링해서 바로 올릴 거예요. 와.
구 일차 출근. 이제 진짜 하루 남았어요. 자.
호주머니가 휴지로 다 뒤덮었어요. 아, 정말 익스트림 라이프예요. 너무 즐겁다. 하하. 언니가 냉모밀 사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꾸벅.
잘 먹겠습니다.
오늘이 드디어 십 일차 마지막 날. 열심히 일하고 와볼게요.
하려고 했잖아. 아니야.
싸워줘요. 재밌다.
같이 일한 언니가 사준 푸딩.
쉴 때는 무엇을 하나요? 라는 궁금증이 생겨 저는 쉴 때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유튜브를 틀어놓고 엎드려 있습니다. 예스이십사에서 이월달에 온다고 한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.
너무 귀여워.
은혼에 나오는 긴토키, 이쪽은 은혼에 나오는 카무이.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키링이 미쳤어. 이거 씌울 수 있어요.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요. 키링이 보다 이렇게 달 수 있게 이래. 아, 너무 귀여워. 행복해, 행복해.
그, 키 준다고, 내한테. 키 준다고, 놀러 오라고.
다들 연양갱 좋아하시나요? 저는 이거 진짜 옛날에 고구마 맛이 있었어요. 한번 나왔었거든요. 근데 단종됐는지 안 보여가지고 그 뒤로 못 먹고 있다가 인스타그램에 이게 뜬 거를 발견해가지고 이미 하나는 먹었어요. <laughs> 근데 군 고구마 맛이 그냥 고구마는 아니고 군, 군. 벌써 어, 십 일 동안 일하는 거의 마지막 날이고 많이 힘들었지만 열심히 일하고 먹고 일하고 먹고 했습니다. 마지막 엔딩 장면이 맛있게 드세요. 다들 이거 짱 맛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여튼 갈게요. 안녕.